자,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육십 초 팬케이크 엔딩 도전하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팬케이크 엔딩을 볼 수 있었는데 얼굴만 보고 엔딩은 못 봤죠? 오늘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험 시작! 아, 방독면이 무조건 필요하구나. 반품금지님 고맙습니다. 책 먹고 이거 먹고. 아, 너 왜 길목에 있어? 기분 나쁘게 생겨가지고. 여기 딱히 아이템 없고 방독면 무조건 챙겨야 되는데. 방독면이 저쪽 방에 있구나. 오케이, 방독면 바로 앞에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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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끝, 끝이, 끝이야, 끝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난 자물쇠 먹을 생각 없었는데! 왜 내 인벤토리에 들어오니? 아, 이 가방 필요 없는데. 아, 이 가방 뭐 이렇게 무거워. 가방은 이뿐인데. 아, 이 사람보다 무겁네. 넣고. 야, 딸 버려. 안 되겠다. 딸 미안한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다. 너 그냥 여기 있어. 집 봐, 집 봐. 도어락처럼 말이지. 알았지? 섭섭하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도 다 생각이 있는 거니까. 아, 알았지, 통순아? 우리도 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먹을 거 너무 없는데. <laughs> 씨, 큰일 났네. 먹을 거 어떻게든 얻어야지 뭐. 근데 이지 모드라서, 어, 야, 먹을 거 왜 이렇게 많지? 나 안 챙겼는데 분명? 응? 왜 다 있냐? 살충제 빼고 다 있어. 뭐지? 우리는 폭발하기 직전에 대피소에 들어갔다. 간발의 차이였다. 우리가 모두 함께 있는 한 이 아래에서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어, 다 있네. 이지 모드라서 아이템을 더 주는 건가? 그런 건 아니겠죠? 우리는 대피소로 돌아온 이후 굉장히 바빴지만 아직도 해야 할 일들이 많이 남아있다. 마당에 있는 관목을 정리하는 일처럼 말이다. 그건 분명 우리가 나고나, 나가고 난 후에 하고 싶은 일이다. 자, 포, 초반에는 굶어야죠. 탄약 필요 없다고? 아니야, 탄약으로 나중에 책 있으면은 이거 만들 수 있어요. 구급상자. 탄약으로, 탄약 안에 있는 걸로. 지금은 모두 의문을 잠시 접어두자. 메리제인은 오늘 아무런 말썽도 피우지 않았고 어떤 문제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험, 나가면 안 들라나? 티미야, 방독면 줄 테니까 나갔다 올래? 어때? 어떻게 생각해? 티미야? 지금 안 지직거리잖아. 그지? 지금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지도 찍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대요. 이거 제작자가 그랬는데 아무 의미가 없고 그냥 간지용인 것 같아. 뭐 지도 있으면 아이템 더 얻을 수 있고 그런 게 있는 건가?
아, 초반에 나가면 방독면 빨리 부셔져요? 아, 그럼 이제 말해줬어. 메리제인이 계속 기절한다. 뭔가 마실 것을 찾아줘야 된다. 아니야, 계속 기절해 있으면 살 빠지지 않을까? 일어났을 때? 뜻밖의 다이어트. 괜찮지 않나? 탈수, 탈수, 탈수. 아, 탈수구나. 그럼 줘야지 뭐. 우리가 대피소에 있으면 안전하겠지만 고려해야 할 다른 문제가 있다. 우리 중 누구도 제대로 잠을 자지 못한다. 우리는 이런 문제에 대해 최대한 빨리 조치를 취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화성에서 온 외계인처럼 진짜 위험... 어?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쓰면 안 돼. 이거는 강아지를 한테 써야 돼요. 아, 이거 불면증 이벤트야? 아, 불면증이 왜 떠? 녹초. 야, 큰일 났는데? 아, 써야 돼요? 아, 근데 그럼 강아지를 못 보잖아. 아니야, 이거 밥 먹으면은 괜찮아져. 게다가 방, 밖에 방사능 개쩔어. 야, 티미야, 너는 왜 녹초야? 티미 방독면 그대로 가지고 왔네. 통조림 한 개랑 물 한 개, 그리고 살충제. 나이스. 필요한 건 다 있는데. 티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아, 이거, 이거, 이걸로 소독, 소독할 수 있어요. 데워서. 괜찮지, 괜찮지, 얘들아? 얘들아, 제발, 이러지 마. 너희들이 이 세계의 희망이라고. 물 줬어, 물 줬어. 아! 너 뭐야, 너 병 걸렸어? 왜? 아, 야, 안 되는데 왜 부상이야? 부상은 질병 아니죠? 안 옮죠, 그러면. 그래, 밥 먹으면 나. 밥 먹으면 나. 옛날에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 그랬어. 아픈 거 밥 먹으면 낫는다고. 우리가 살아생전, 어, 이건 이거 써야겠다. 이거 안 쓰면은 병 걸려요. 칙칙. 봐봐, 야, 엄마 나왔잖아! 좋아, 엄마. 티미가 탈수네. 그래, 잘 먹으면 낫는다니까, 이거. 그래, 너네도 밥 먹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게 약탈하자는 건데, 약탈하면은 얘네들 정신이 미치더라고요. 약탈하자 아닌가? 어쨌든 안 좋아. 해골 있잖아. 해골은 안 좋아요. 옛날에 우리 유치원 선생님이 점심 먹고 땡 창문을 열었더니 비가 오더라. 그거 해골 나오는 거 있잖아. 그때 이후로 저도 약간 정신이 이상해졌기 때문에 해골은 안 좋아요. 메리제인은 매우 목이 마릅니다. 아이고, 어떡하지?
다 목이 마르다고 하네. 근데 탈수가 아니어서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엄마 나가면 안 되는데. 엄마가 질병이 금방 걸려요. 안 돼, 안 돼, 안 돼. 엄마는 내보내줄 수 없지. 우리가 안전할 수만 있다면 밑에서 살 수 있다. 메리제인은 오늘 괜찮아 보입니다. 어, 얘는 탈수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어, 아빠도 괜찮아졌다. 아, 이게 괜찮은 거였어? 아, 얼굴이 굉장히 시무룩해가지고 안 괜찮은 줄 알았는데? 괜찮은 거였네요. 탈수. 어, 이거 뭐지? 물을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사람이? 무시합시다. 어디, 우리, 우리 집 물을! 우리 집 물을 삼다수라고! 주지 마자. 모두가 가끔은 물을 마셔야 합니다. 메리제인을 포함해서요. 남는 물은 없나요? 메리제인은 피로가 풀렸습니다. 어, 아싸. 메리제인도 피로 풀렸네. 다 풀렸네. 그래, 야, 아까 약 줬어 봐. 얼마나 아까웠겠어요, 님들. 아, 역시. 그냥 넘기자, 이번엔. 테드는 기꺼이 황무지의 위험을 감수할 수 있다. 오케이. 테드야. 아버지, 갑시다! 아마 털이 뽀송뽀송하니까 누구한테 맞아도 덜 아플 거야. 스프링 효과죠? 침대는 과학이다처럼요. 에이에이이와이님 한 개 팽가에 고맙습니다. 지하에서 살다 보면 기분이 울적해지기 쉽다. 햇빛도 없고 하늘도 없다. 우린 이런 파리 파리 파리! 잡았다. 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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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상. 생각해보니까 얘는 왜 물 안 먹냐, 티미는? 괜찮나? 야, 아버지한테 모든 걸 걸자. 방독면. 이렇게 내보내면은 진짜 많이 가지고 오긴 하거든요? 온다면? 아버지한테 좀 겁시다. 파리를 안 잡으면 병 걸리냐고요? 그럼 모르겠다. 그냥 보기 안 좋잖아. 아무것도 없나? 아, 이거, 이게 랜덤인데. 아, 이거는 해도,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그냥 합시다. 네, 괜히 했다가 병 걸릴 수도 있긴 한데, 아마 이게 군인 이벤트 진행일 거예요. 모든 게 계획대로 되고 있었지만 손전등이 갑자기 작동하지 않는다. 우리는 좋게도 비행기 소리가 들릴 때쯤 겨우 손전등을 고칠 수 있었다. 아, 분명히 파일럿이 우리를 봤을 것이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면 약간은 군인 엔딩 진행한 거죠? 굶주림, 탈수. 굶주림, 탈수. 아, 마실 게 너무 없는데? 진짜 물만 좀 가지고 왔으면 좋겠다. 얘네가 물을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 아까 녹초여가지고. 녹초일 때는 물을 더 많이 마시는 것 같아.
우리는 게임을 했고 처음 삼 분 동안 정말 재밌었다. 그 후로는 지루했다. 그래, 삼 분 동안이라도 한 게 어디야. 정신이 조금은 치유가 됐겠지. 우리가 항상 읽는 전화번호부에, 아, 전화번호부 책에 대한 독서 모임을 시작하려는 순간 문을 두드리는 매우 급한 소리에 그만 방해받고 말았다. 물이나 식량, 의약품을 나눠달라는 간청했. 내가 미쳤니? 어딜! 안 꺼져! 지금 우리도 굶어 죽게 생겼구만! 우린 손님들을 거절하기, 거절했다. 침 안 뱉은 거에 자행인 줄 알아, 이씨. 지금 우리 지금 다 탈수해가지고 좀 죽게 생겼구만. 아휴. 아, 냄새가 난대요, 악취가. 아, 근데 악취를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어떡하지? 아, 탄약이라도 좀 챙겼어야 됐는데. 이십일 일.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악취 때문에. 아, 이게 악취 돌면은 병 걸리더라고. 아, 살충제를 좀 아낄 걸 그랬나? 어, 어떡하지? 야, 망했어. 메리제인 나갔어. 돌로리스 병 걸리고. 둘 다 질병이야. 이거 뭐지? 이게 도와달라는 거지? 야, 지금 우리 꼴을 보고 도와달라는 말이 나와? 벼룩에 간을 빼먹어라. 야, 줄게. 줄 테니까 우리 좀 여기 환기 좀 시켜줘봐. 제발. 야, 큰일 났다. 야, 팀이 오 스택이야! 엄마 공룡 됐어, 그리고. <laughs> 이거 어떡해. 마치 아주머니들이 손톱 정리할 때처럼의 포즈가 됐어요. 약간 아주머니 네일 아트 받을 때 그 포즈. 아, 이거 씨. 자, 탈수. 너 밥이라도 먹어라. 미치지 말고요. 야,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빠 돌아왔다. 야, 아빠는 왜 저래? 야! 아, 식량을 네 개나 가져왔어. 필요 없는데. 물을 가지고 오라니까. 아, 야, 식량 계속 먹어라, 니네. 엄마 나가면 안 되고. 저 와중에 엄마는 어떻게 내보낼 수 있는 거야? 야, 이거 큰일 났네.
아, 야, 물 부족인데? 병 없는 거 아니야? 아니지? 탈수. 미침. 목마름. 테드가 배고픕니다. 그래, 먹고, 탈수. 아, 이거 치료, 치료해야 될 것 같은데, 엄마는? 이거 엄마 없으면 죽거든요? 아, 그럼 강아지를 못 보는데. 아. 야, 어차피 강아지 와도 죽을 것 같으니까 약을 얘한테만 쓰자. 어차피 죽는 거 시간 문제야, 이렇게 되면은. 일단 엄마만 고쳐지면은 미침. 아, 미치겠네. 아, 약을 먹었는데 미친 거는 안 풀렸네? 탈수, 탈수. 아, 진짜. 아, 제발 이러지 마. 아, 엄마 먹으면 안 되고. 너네 뭐 배고픈 사람 없지? 배고픔. 오케이, 아빠 배고프고. 아, 야, 티미를, 아, 티미는 회복이 하면 안 되는구나. 아, 뭐 누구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아빠 잠깐만 보내. 티미가 가출했습니다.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없네. 티미 나갔는데요?